오늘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의 초대왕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람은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아니라 다윗이었습니다. 사울과 다윗의 공통점은 똑같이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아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하심이지만 하나님께 직접 선택되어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다는 것은 영광입니다. 무엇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가문의 영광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은 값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왕으로 부름받았기에 공의와 정의를 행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도 인간이기에 항상 의롭게만 살지 못했습니다. 이 두 사람도 하나님께 죄를 범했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께 죄에 대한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들도 사람들로부터 불쾌한 말을 들었습니다. 좋지 않은 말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삶의 내용들을 보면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마지막 때는 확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극과 극의 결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그들의 결말이 다른지에 대해 이 시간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사울과 다윗 모두 하나님께 죄를 범했습니다. 그런데 그 죄를 지적하신 하나님에 대한 반응은 서로 달랐습니다. 먼저 사울의 경우를 살펴보면 하나님은 사울에게 아말렉과 싸우게 되면 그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고 하셨습니다. 남녀노소, 우양과 낙타, 나귀들을 다 죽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명령은 어떻게 보면 아말렉에게 심하다 싶을 정도의 명령처럼 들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활할 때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악을 행했던 것에 대한 심판입니다. 죄에 대한 정당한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과거 모세에게 이미 아말렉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셨고 당신이 정해놓으신 때가 되어 사울을 통해 아말렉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와 같습니다. 그때도 아무것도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명령하신 것은 이미 아브라함 때 예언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하여 그들을 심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아말렉을 쳤지만 아말렉 왕 아각과 양과 소들 중에 가장 좋은 것들은 진멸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모든 것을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과 백성들은 아각 왕과 짐승들 중에 좋은 것들은 살렸습니다. 이것은 분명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으로 사울과 백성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했습니다. 그럼 왜 사울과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면서까지 아각 왕과 좋은 짐승들을 살렸을까요? 그것은 그들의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말렉을 진멸하면서도 그들의 왕인 아각을 죽이지 않고 살렸는데 그것은 자기들의 승리를 오랫동안 기리기 위해서였고 가치 없는 짐승은 죽이고 좋은 짐승들은 살렸는데 그것은 그 짐승들이 탐이 나서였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라고 책망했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곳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사울은 자기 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불순종을 그럴싸하게 포장하여 변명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말을 보면 자기에게는 전혀 죄가 없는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보다 더 좋게 일처리를 했다는 듯이 말하고 있습니다. 아깝게 좋은 것들을 왜 죽여 그것으로 제사를 드리면 경제적인데 라고 하나님보다 자기 생각이 더 좋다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그런 불순종 가운데서도 자신을 높이고자 사무엘에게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하나님께 경배하게 해달라 라고 부탁했습니다. 그의 이런 행동에 하나님은 사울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을 통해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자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심판하실 것을 전했습니다. 물론 이미 사무엘상 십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대신하여 새로운 왕을 세울 것을 말씀하셨지만 아말렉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것이었는데 이것마저도 불순종하여 이제는 확정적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반면에 다윗의 경우를 살펴보면 다윗은 요압이 군대를 이끌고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싸고 있었을 때 예루살렘 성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런 중에 저녁 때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목욕하는 밧세바를 보고 음욕을 참지 못하고 그녀를 취했습니다. 물론 다윗이 밧세바의 목욕하는 모습을 본 것은 의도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밧세바의 목욕하는 모습을 본 것 자체가 죄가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불가항력적인 일로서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빨리 그 자리를 피하지 않고 음욕을 느낄 때까지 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밧세바의 목욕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을 때 거기서 과감하게 눈을 돌려야 했습니다. 자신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거기서 눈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음욕이 발생할 때까지 시간을 지체했습니다. 그로 인해 간음죄라는 씻을 수 없는 죄를 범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안목의 정욕은 무섭습니다. 사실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시선을 통하여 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인류 최초의 범죄만 해도 안목의 정욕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즉 하와는 사단의 유혹을 받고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먹음직덕하고 보암직도 하여 결국 그것을 따먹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간음죄를 범하자 하나님은 나단을 통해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라고 책망하셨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라고 대답했습니다. 자기 죄를 인정하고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다윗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나단은 다윗에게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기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책망의 말씀을 듣고 한마디 변명이나 그 어떠한 이유나 핑계도 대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나단을 통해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물론 죄에 대한 징계는 하셨지만 다시 다윗과의 관계를 회복해 주셨습니다. 긍휼하심으로 품어 주셨습니다. 다윗은 아무도 모르게 밧세바와 간음한 것으로 보아 자기 행위에 대해 죄의식을 분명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는 십계명 중에 일곱 번째 계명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절대 권력을 소유한 왕이기에 이 정도쯤은 그렇게 큰 죄라고까지는 생각하지 않았나 봅니다. 그러던 차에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보내어 그의 죄를 구체적으로 지적하셨습니다. 그때서야 다윗은 자기의 죄가 자기 생각만큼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큰 죄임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그 어떤 변명도 없이 자기 죄를 고백하고 회개한 것입니다. 이런 자세는 사울과는 대조적입니다. 사울은 하나님보다 자기 생각을 더 높였는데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 생각을 내려놓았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죄를 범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인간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이 죄를 범했다고 무조건 즉시 심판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그가 죄를 인정하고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시며 오래 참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무한대로 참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당신의 정해놓으신 선을 넘어서면 심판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아무나 다 구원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으려면 죄의 문제를 해결받아야 하는데 그 죄의 문제의 해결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며 믿고 난 후에는 계속해서 죄에 대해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구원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한번 선택하시면 끝까지 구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 편에서 보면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을 믿는다 하여도 죄를 짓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지을 때마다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을 잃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세족식 때에 베드로가 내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옵소서라고 할 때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라고 대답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그날그날 짓는 죄에 대해서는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사울과 다윗 모두 사람들로부터 불쾌한 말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불쾌한 말에 대한 반응은 서로 달랐습니다. 먼저 사울의 경우를 살펴보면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른 것을 계기로 하여 다윗은 사울의 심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다윗을 군대의 장으로 삼았습니다. 그것에 대해 사울의 신하들뿐 아니라 온 백성들도 합당하게 여겼습니다. 다들 좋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윗이 블레셋을 무찌르고 돌아올 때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춤을 추고 악기로 연주하며 환영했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사울은 이 노래를 듣고 불쾌하다 못해 화를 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윗이 자기의 왕위를 빼앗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이후로 사울은 다윗을 시기했습니다. 만일 과거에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지 못했다면 사울은 그때 죽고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으로 인해 전쟁에서 승리하고 계속해서 왕위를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보낸 곳에서 충성을 다하고 일처리를 잘하니까 나라가 점점 더 부강해졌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 다윗이 자기보다 더 칭찬을 받으니까 사울이 시기가 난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원수로 갚으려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시기심은 무섭습니다. 이 시기심이 발동되면 인간의 이성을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하여 나중에는 살인도 불사하게 합니다. 그래서 디도서 삼 장 삼 절에 보면 시기를 거듭나기 이전의 모습으로 말하고 있으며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서는 시기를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는 성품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 시기로 살인까지 가는 경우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시기하여 살해했습니다. 또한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살해하려고 했습니다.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시기하여 십자가에 못 박는 데 넘겨주었습니다. 이처럼 시기심은 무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기심을 경계하며 마음에 시기심이 일어나면 기도로 끊어야 합니다. 성령님의 도움을 구해 끊어야 합니다. 반면에 다윗의 경우를 살펴보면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으로 예루살렘 성에서 도망쳐야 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목숨만 겨우 건져 비참한 모습으로 도망쳐야 했습니다. 이렇게 피난하던 중에 바후림에 이르렀을 때 사울의 친족 시므이가 나와 다윗을 저주하며 돌을 던졌습니다. 그는 다윗에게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내가 왕이 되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라고 조롱했습니다. 그때 다윗의 주위에 있던 장수 중에 아비새가 시므이의 머리를 베겠다고 허락해달라고 했지만 다윗은 굳고 말렸습니다. 다윗은 시므이의 저주하는 말에 개의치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시므이의 저주를 인정했습니다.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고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자가 누구겠느냐. 그리고 자신의 문제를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다윗은 현재 자신이 받는 수모를 자신의 죄에 대한 응분의 대가로 보았고 그러한 모욕 가운데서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사울과 다윗이 하나님께 죄를 범했을 때와 사람들에게 불쾌한 말을 들었을 때의 반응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죄의 책망을 받았을 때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자기의 죄를 정당화시키려 했습니다. 핑계를 댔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자기 죄를 인정하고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또한 사울은 사람들에게 불쾌한 말을 들었을 때 기분 나빠하며 시기하고 죽이려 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자기의 원통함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철저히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두 사람의 반응에 대한 결과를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울은 사무엘상 이십팔 절에 보면 블레셋의 침공에 두려워하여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자기 중심적으로 해결하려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이 없자 그 이유를 찾기보다는 오히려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습니다. 하나님과 자기 사이에 죄의 담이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회개는커녕 오히려 하나님께서 가증스럽게 여기는 방법을 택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끝까지 자비하심을 입지 못하고 이미 주어진 심판 경고대로 멸망의 길로 간 것입니다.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도망치다가 길보아 산에서 엎드려 죽었습니다. 자기 칼로 자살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사무엘상 삼십 장을 보면 아기스와 함께 블레셋 편으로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나가려 하다가 다른 블레셋의 방백들의 거절로 다시 식구들이 있는 시글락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돌아왔을 때 아말렉이 시글락을 습격하여 모든 가족들과 재산을 가지고 떠났습니다. 그로 인해 다윗의 부하들은 다윗을 원망하였습니다. 이 책임을 다윗에게 돌리려 했습니다. 그들의 분노로 말미암아 다윗은 죽을 것 같은 최악의 위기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그때 다윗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위기에서 구원 얻었을 뿐만 아니라 그 위기를 통해 오히려 더 좋은 상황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늙어 죽을 때까지 부하고 존귀를 누렸습니다. 물론 다윗의 삶을 보면 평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젊었을 때는 사울을 피해 도망 다녀야 했고 왕이 되어서는 아들끼리 죽이는 비극을 봐야 했으며 더욱이 가장 아끼는 압살롬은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아버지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말년에도 왕의 자리 때문에 보이지 않는 자식들 간의 싸움을 묵묵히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구보다 많이 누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시편 이십삼 편과 같은 아름다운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형통은 아무 걱정 없이 만사가 자기 생각대로 잘 되어가는 것만이 아닙니다. 진정한 형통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비록 내 형편이 좋지 않다 하더라도 상황이 최악이라 하더라도 그런 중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면 그것이 진정한 형통입니다. 다윗은 바로 그것을 알았기에 인생 중에 수많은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었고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순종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또한 그런 다윗을 보고 자기와 마음이 합한 자라고 칭찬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다윗처럼 비록 고통스럽고 아픈 상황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형통으로 받아들이고 감사하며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책망받았을 때 사울은 핑계를 댔습니다. 자기 죄를 정당시하려고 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죄를 인정하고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또한 사람들로부터 불쾌한 말을 들었을 때 사울은 기분 나빠하며 시기했습니다. 더 나아가 살인까지 하려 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그들의 말을 받아들이고 자기의 원통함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 결과 사울은 전쟁에서 자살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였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장수와 부와 존귀함을 누렸습니다. 이들의 차이점은 삶의 중심이 자기냐 하나님이냐에 있었습니다. 사울은 철저히 자기 중심으로 살았기에 비참한 결말을 맞이했지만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기에 비록 죄의 징계는 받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비록 죄에 대해 징계를 받을지라도 사람들로부터 불쾌한 말을 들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윗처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처럼 언제 어느 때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책망을 두려워하기보다는 감사하게 받으며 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